송가인의 크루즈 콘서트, 가격이 무려 천만 원 이상? 팬들 이래도 가야 해. 난리난 현장. 서울의 한겨울, 찬바람이 거리를 스칠 무렵 팬들의 가슴속에 뜨거운 열기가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그날 밤 음악 팬들의 기대와 설렘은 그 어떤 폭풍보다도 강렬했다. 전설적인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단 한 번의 공연으로 온 국민의 심장을 뛰게 만들겠다는 소문이 퍼지자 콘서트 티켓 가격이 무려 천만 원 이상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다. 믿기 어려운 금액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이래도 가야 해 라는 외침을 내질렀고 그 열기는 곧 현장을 가득 메웠다. 콘서트 당일 요트처럼 우아하게 떠있는 크루즈 선박이 한강 위의 모습을 드러내자 도심 한복판에서 펼쳐진 또 다른 드라마가 시작되었다. 선박 외부는 화려한 조명과 함께 마치 꿈속의 한 장면처럼 빛나고 있었고 승선구 주변에서는 수많은 팬들이 손수 만든 플래카드와 응원 도구들을 들고 모여들었다. 각양각색의 감정이 교차하는 순간 팬들은 송가인을 향한 무한한 사랑과 열정을 한껏 뿜어내며 눈물과 환호 속에 서로를 격려했다. 이날 콘서트의 티켓 가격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천만 원 이상의 가격표는 팬들에게 일종의 도전장이었고 그 누구도 이 귀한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다. 티켓 판매 전날 온라인 채팅방과 에스엔에스는 이미 실시간 난리 상태였다. 일부 팬들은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안 갈 수 없지 라는 메시지를 쏟아내며 자신의 결심을 굳건히 했다. 티켓 예매 시작과 동시에 한 줄기 번개처럼 몰려드는 주문 요청에 서버는 숨이 막힐 듯한 혼란에 빠졌고 사람들은 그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화면을 응시했다. 콘서트 시작 삼십 분 전 크루즈 선상에서는 마지막 점검과 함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다. 무대 뒤에서는 스태프들의 분주한 움직임과 함께 송가인의 목소리가 조용히 메아리쳤다. 오늘 이 무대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야 라는 속삭임이 스태프들 사이에 퍼지자 준비된 모든 이들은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한 공연을 위해 최종 점검에 돌입했다. 그리고 마침내 암전이 내려진 순간 관중석에서는 가슴 벅찬 함성이 터져 나왔다. 송가인은 우아한 검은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며 그 존재만으로도 무대를 빛냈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눈빛은 강렬했고 한마디 한마디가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순간 그녀의 목소리는 잔잔한 바람처럼 퍼져나가며 한순간에 크루즈 전체를 사로잡았다. 눈부신 조명 아래에서 펼쳐지는 공연은 그야말로 시각적, 청각적 향연이었다.
무대 뒤에서는 예상치 못한 전개가 기다리고 있었다. 공연 중간 한순간의 정적과 함께 스크린에 나타난 메시지는 팬들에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겨주었다. 오늘 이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송가인의 인생 역전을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과거 어려움을 극복하고 한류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녀의 여정이 짧은 영상으로 펼쳐졌다. 영상 속에서 젊은 시절의 고난과 역경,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오늘날 거대한 무대에 선 송가인의 모습이 감동적으로 그려졌고 관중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박수를 보냈다. 또 다른 반전은 공연의 클라이맥스에서 찾아왔다. 송가인은 팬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를 예고하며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겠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순간 크루즈 전체가 한 목소리로 송가인 최고를 외치며 감동과 열기가 극에 달했다. 관중석 한켠에서는 몇몇 팬들이 직접 제작한 영상 편지와 응원 메시지를 담은 화면이 실시간으로 송출되었고 이들의 진심 어린 응원이 무대를 더욱 빛냈다. 공연이 끝난 후 크루즈 선상은 환희의 파도에 휩싸였다. 팬들은 서로의 눈빛을 교환하며 오늘의 경험을 잊지 못할 추억으로 마음속 깊이 새겼다. 한동안 거대한 배 위에 울려 퍼지는 송가인의 목소리와 감동의 순간들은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마저 주었다. 티켓 가격의 부담을 넘어 팬들은 그 모든 고가의 티켓 값이 가치 있었음을 몸소 증명해 보였다. 비싸도 이 경험은 평생에 단 한 번뿐이야. 라는 말이 곳곳에서 들려왔고 그 순간 팬들과 공연 관계자 모두는 하나가 되었다. 오늘 밤 송가인의 크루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편의 서사시처럼 기억될 것이다. 수많은 팬들이 자신들의 열정과 사랑을 한데 모아 이 거대한 이벤트를 완성시켰으며 그 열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잔잔한 불꽃처럼 남아있을 것이다. 이번 콘서트는 송가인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류의 거장으로 자리매김하게 한 결정적 순간이었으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이렇듯 충격적이고도 감동적인 크루즈 콘서트의 현장은 단 한순간의 열광을 넘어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역사의 한 페이지로 남게 되었다. 송가인의 눈부신 무대와 팬들의 뜨거운 열정은 오늘 밤 한강 위에 영원히 새겨질 감동적인 추억이 되었다.
송가인의 크루즈 콘서트가 막을 내린 후 팬들과 언론은 그날의 열정적인 현장과 감동적인 무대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에스엔에스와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평생 잊지 못할 경험, 송가인 덕분에 눈물뚝 등의 감탄사가 쏟아졌으며 언론은 이번 콘서트를 역대급 트로트 이벤트로 평가하며 송가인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팬들은 콘서트 당일 크루즈 선상에서 펼쳐진 화려한 무대와 송가인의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에 대해 극찬했다. 특히 티켓 가격이 천만 원이 넘는다는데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한다며 비록 고가의 티켓이었지만 한 번 경험한 감동과 열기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는 의견이 다수였다. 한 팬은 비싼 티켓값이 부담스러웠지만 송가인의 무대는 마치 꿈을 꾸는 듯한 감동을 선사해줘서 후회가 없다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이번 콘서트가 자신에게 인생 최고의 추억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또 다른 팬은 송가인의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은 정말 압도적이다. 오늘 이 순간을 함께 하는 모든 팬들이 얼마나 행운아인지 모른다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 더불어 콘서트 중간에 공개된 송가인의 인생 역정 영상은 관객들의 감성을 자극하며 많은 이들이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다. 팬들은 그녀가 겪은 어려움과 역경을 이겨낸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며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도전 정신을 높이 평가했다. 이와 함께 팬들이 직접 제작한 응원 영상과 메시지가 대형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송출되자 관객석 전체에서 일제히 함성과 박수가 터져 나왔다. 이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 아티스트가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다는 평을 받았다. 언론 역시 이번 콘서트를 극찬하며 송가인이 선보인 화려한 무대와 독보적인 퍼포먼스에 대해 전 세계가 인정한 한류의 진정한 얼굴이라며 그녀의 영향력을 재조명했다. 한 문화 전문 기자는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한국 전통 트로트의 위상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었다고 평가하며 송가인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또 다른 언론 매체는 고가의 티켓 가격에도 불구하고 팬들이 열광한 것은 그만큼 송가인이 가진 매력과 영향력이 압도적이라는 증거라며 이번 행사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강조했다.
또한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한 이들도 생생한 현장 후기를 공유하며 앞으로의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번 콘서트 영상을 본 사람들은 반드시 현장에 가보고 싶어 할 것, 송가인의 무대는 단 한 번 보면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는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다음 공연에 대한 기대감과 설렘이 커지고 있으며 이번 콘서트를 통해 송가인이 한층 더 성장한 아티스트로 거듭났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송가인의 크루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깊은 교감과 소통을 이끌어낸 문화적 이벤트로 기록될 것이다. 비록 티켓 가격이 천문학적이었지만 그만큼 팬들은 열정과 사랑으로 응답하며 송가인의 예술적 가치와 인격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번 현장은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하나의 거대한 감동의 축제였으며 앞으로도 송가인의 무대에서 펼쳐질 새로운 도전과 성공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부추겼다. 결과적으로 이번 콘서트는 송가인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팬들과 언론이 보내는 뜨거운 사랑과 지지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다. 팬들과 미디어 모두는 송가인의 열정적인 무대와 진심 어린 소통에 감동하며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과 예술적 진화를 기대하고 있다.